자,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수학 산포도의 응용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육십육, 육십이, 육십오, 육십구, 육십삼은 남학생의, 야, 남학생 다섯 명의 몸무게입니다. 이때 우리가 육십육, 육십이, 육십오, 육십구, 육십삼을 사용해서 오늘 배운 평균과 편차, 분산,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평균. 평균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이죠. 평균은 변량의 개수분의 변량의 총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섯 명, 즉 하나, 둘, 셋, 넷, 다섯, 변량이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변량 분의, 변량의 개수 다섯 개 분의 변량의 총합, 즉 육십육에다가 육십이, 육십오, 육십구, 육십삼, 이것이 우리가 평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오분의 어, 일단은 그냥 더해보면 육, 오, 삼백에 육, 이, 오, 구, 삼을 다 더해주면 우리가 삼백에다가 이걸 다 더해주면 팔, 십삼, 이십이, 이십오, 그러면 즉 삼백이십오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분의 삼백이십오, 즉 오, 오, 육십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료의 평균은 육십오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편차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편차는 변량 마이너스 평균이었죠. 그럼 평, 편량, 변량, 편차를 하나씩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육십육 마이너스 육십오는 일, 십오는 일, 그 다음 두 번째 육십이 마이너스 육십오는 마이너스 삼, 그리고 육십오 마이너스 육십오는 영, 육십구 마이너스 육십오는 사, 육십삼 마이너스 육십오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편차를 구해봤습니다. 변량 마이너스 평균은 일, 마이너스 삼, 영, 사, 마이너스 이. 그럼 이걸 다 더해서 우리가 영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일에, 일, 마이너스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사를 더하면 이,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총합 편차의 총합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편차를 구했으니까 우리가 분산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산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분산은 변량의 개수분의 편차의 총합입니다. 그러면 변량의 개수분의 편차의 총합이라고 하면 편차의 제곱의 총합인데요. 그러면 분산 먼저 변량의 개수 다섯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개분의 이제 각각의 편차의 제곱을 해줘야 되는데요. 일의 제곱인 일, 마이너스 삼의 제곱인 구, 그 다음에 영의 제곱인 영에다가 사의 제곱인 십육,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입니다. 이것을 다 더해준 값이 분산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십, 이십, 그럼 삼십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분산은 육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분산에 대해서 배워봤고 마지막으로 표준편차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편차는 분산의 음이 아닌 제곱근이기 때문에 루트를 씌워주고 마이너스를 붙이지 않은 그냥 플러스 루트, 루트 분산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루트 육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 육십육, 육십이, 육십오, 육십구, 육십삼의 평균은 육십오, 편차는 일, 마이너스 삼, 영, 사, 마이너스 이, 즉 편차의 총합은 영, 그리고 분산은 변량의 개수분의 편차의 제곱의 총합, 즉 육이 되고 표준편차는 루트 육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시간의 대표값과 오늘 산포도에 대해서 배웠고 그것에 대한 응용 문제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산점, 산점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